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집은 삼남매로 제게는 오빠와 남동생이 있습니다. 저만 빼고 둘 다 결혼해서 살고 있습니다. 부모님은 그냥 평범하신 분들로 결혼한 자식들 삶에 관여하지 않았고 두 분이 등산도 다니시고 여행도 다니시면서 잘 지내고 계시는데요. 결혼할 때도 똑같이 도움을 준 건 물론이었고 결혼을 앞둔 오빠와 남동생에게 똑같은 말도 했습니다. 이제 결혼까지 시키면 우린 할 만큼 한 거니까 앞으로는 니들 앞가림 니들이 알아서 해. 그리고 우리도 니들한테 손 벌릴 생각 없으니까 그냥 각자 인생 살자 그 말이야. 라는 말을 강조했습니다. 그럼 부모님의 말에 오빠는 감사하다며 큰절까지 올렸는데요. 동생은 뭔가 불만이 가득한 표정으로 말을 꺼냈어요. 엄마, 너무 냉정한 거 아니야? 냉정하긴 뭐가 냉정해. 지금껏 이만큼 키웠으면 우리도 할 만큼 한 건데. 아니, 그냥 각자 인생을 살자고 하니까 왠지 너무 냉정하게 느껴져서 그렇지. 니들 키우느라 평생을 고생했는데 우리도 이제는 좀 편히 살아야 할 거 아니야. 엄마가 동생을 나무랐는데요. 결혼을 앞둔 동생이 입을 삐죽이고 있었습니다. 사실 동생은 혼전 임신으로 급하게 결혼을 했기에 부모님뿐만 아니라 가족 모두 마음고생이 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모아놓은 돈도 얼마 없으면서 임신을 했다며 결혼을 한다고 했으니 부모님이 혼비백산할 수밖에요. 거기다 더 큰 문제는 올케였는데요. 올케는 마치 얼굴에 철판을 깐 듯 매사 뻔뻔하기 그지 없었으니까요. 첫 인사를 하러 온 날도 빈손으로 들어오는 모습에 새언니와 제가 많이 놀랄 수밖에 없었는데요. 너무나 당당히 들어오는 모습에 기가 막힐 정도였으니까요. 집에 들어서자마자 올케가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저는 이미 뱃속에 혼수를 가지고 왔으니까 그냥 빈손으로 왔는데 괜찮은 거죠? 어, 그래. 괜찮으니까 얼른 앉아라. 엄마가 억지 미소를 지으며 말을 했고 식사를 하는 내내 올케가 배를 가리키며 어마어마한 혼수를 해온다고 강조하고 또 강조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철이 없어서 그렇다고 생각하려고 노력했지만 계속해서 반복되는 말에 짜증이 날 수밖에 없었는데요. 사실 우리 가족 중 올케의 임신을 반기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올케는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어요. 새언니에게 단도직입적으로 물었거든요.
저기 근데 형님이라고 해야 하는 거죠? 형님, 얘기는 들었는데 임신이 안 되는 거예요? 하긴 요즘 임신이 잘 안 되는 사람이 엄청 많긴 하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딱하니 뱃속에 이미 데리고 왔으니까 어머님 아버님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우리 세연이는 불임 그런 거 아니고 회사를 다니고 있어서 계획 임신을 준비 중이거든요. 내가 어디서 듣자 하니까 요즘 현명한 사람들은 다들 철저하게 준비해서 계획 임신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야 똑똑하고 건강한 자식을 출산한다고 들었거든요. 요즘 그렇게 계획 임신한다고 하다가 불임되는 경우도 많은데 그게 꼭 좋은 건 아니죠. 그렇다고 혼전 임신이 자랑할 만한 것도 아니죠. 제가 식사를 하면서 대수롭지 않다는 듯이 대답을 했고 순간 올케 얼굴이 울그락불그락해져 있었는데요. 세연이가 제게 윙크를 하며 급히 말리고 있었어요. 그 뒤에도 올케가 말도 안 되는 궤변을 늘어놓다가 돌아갔는데 올케가 집을 나서자마자 엄마가 저를 나무랐습니다. 뭘 또 그렇게 일일이 대꾸하고 그래. 먼저 말도 안 되는 궤변을 늘어놓으니까 그런 거지. 언니 얘기만 안 했으면 나도 그냥 참으려고 했는데 불임이다 뭐다 이상한 얘기를 하잖아. 저런 사람들은 그냥 두면 한도 끝도 없어서 안 돼. 라며 제가 입을 삐죽이고 있자 엄마가 긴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 뒤 동생과 올케는 결혼을 했는데 상견례부터 어마어마한 일들이 참 많았지만 글 내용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올케는 임신을 핑계로 참 대단했는데요. 상견례를 하던 날 동생이 집을 마련하면 그만큼 혼수를 해오겠다고 약속을 했기에 부모님이 전세자금을 보태주고 동생이 대출을 받아서 전셋집을 구했지만 올케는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정말 필요한 것들만 그것도 중고 매장에서 사왔거든요. 그 필요한 것들에는 냉장고 작은 거, 통돌이 세탁기, 그리고 티비, 정말 딱 필요한 것들만 가져왔는데 하물며 그릇은 친정에 있던 것들을 그대로 들고 왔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러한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는데요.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부모님은 자식들 삶에 웬만하면 관여를 하지 않았기에 결혼한 오빠 부부네 집에도 거의 가지 않았어요. 역시나 동생 부부가 결혼을 한 후에도 일체 방문하지 않았고 그냥 둘만 잘 살라는 말만을 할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은 올케가 찾아와서 볼멘 소리를 했어요. 어머님 아버님, 저희 신혼집에 너무 안 오시는 거 아니에요? 친정에서 이 사람 내놓은 자식이 아니냐는 말까지 하고 있단 말이에요. 뭐? 내놓은 자식이라니. 그리고 우리가 니들 집에 뭐하러 놀러가? 그래도 결혼도 했고 했으니까 집들이 그런 식으로 한 번씩은 오셔야 하는 거잖아요. 라는 올케의 말에 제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럼 집들이를 한다는 거네? 근데 임신까지 했는데 집들이 하려면 많이 힘들지 않을까? 그래도 집들이는 해야죠. 와주실 거죠? 우리 친정 가족들은 벌써 여러 번 다녀갔단 말이에요. 어, 그래. 그럼 날짜 말해주면 한번 가마.
엄마가 떨떠름한 표정으로 대답을 했고 올케 얼굴에 미소가 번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며칠이나 지났을까요? 어느 날은 새언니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아가씨, 혹시 오늘 저녁에 잠깐 만날 수 있을까요? 오늘 저녁에요? 무슨 일이라도 있는 거예요? 그게 이걸 누구랑 상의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아가씨랑 먼저 의논을 해봐야 할 것 같아서요. 알겠어요. 그럼 퇴근하면서 언니네 집 근처로 갈게요. 아니에요. 저도 퇴근해야 하니까 그냥 중간에서 봐요. 라는 새언니의 말에 잠시 후 중간 지점에서 새언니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새언니가 멈칫거리며 말을 아끼는 모습이었어요. 그 모습에 제가 물었습니다. 언니, 무슨 일인데 그래요? 저기, 이걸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뭔데요? 무슨 일 있는 거예요? 그게 혹시 동서가 아가씨한테는 문자 보낸 거 없죠? 올케가 문자를요? 저는 받은 거 없는데요. 제가 궁금한 듯 새언니를 바라보고 있자 새언니가 쭈뼛거리며 제게 휴대폰 문자 내용을 보여줬습니다. 처음에는 선뜻 눈에 들어오지 않아 제가 자세히 확인하다가는 순간 놀라서 외쳤어요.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이걸 올케가 보내왔단 말이에요? 네. 근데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할지 도무지 감이 오지 않아서요. 처음부터 조금 이상한 건 알았는데 이 정도일 줄은 진짜 몰랐네요. 생각이 없어도 너무 없는 거 아니에요? 우선은 진정하고 먼저 의도를 파악해봐야 할 것 같아요. 언니, 이건 따져볼 것도 없어요. 이 문자의 의도는 단 한 가지잖아요. 여기 보내온 거 사달라는 그런 말인 거잖아요. 그런 거죠. 저도 이 문자 받고 몇 번이나 생각하고 또 생각했는지 몰라요. 근데 얼굴에 철판을 깔지 않고서야 어떻게 이런 문자를 보낼 수 있을까요? 저도 많이 놀라서 이걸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아가씨랑 의논하는 거예요. 근데 혼수는 동서가 해오기로 했던 거 아니었어요? 물론 해오기로 했었죠. 근데 우리한테 집들이 선물로 건조기에 식기세척기에 하물며 밥통 전자레인지까지 사오라고 하는 거 보니까 혼수를 하나도 안 해온 것 같은데요? 라며 새언니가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문자 내용을 다시 확인해보고 있었는데요. 올케가 새언니에게 집들이 선물을 해오라며 각자 선물 목록까지 지정해서 문자로 보내왔던 모양이었습니다. 우선 저는 건조기를, 새언니네는 식기세척기를, 그리고 부모님은 밥통과 전자레인지를 집들이 선물로 가지고 오라고 적혀 있었으니까요. 한마디로 집안 살림을 장만하려 집들이를 할 의도가 다분해 보였습니다. 저만큼이나 충격을 받은 것인지 새언니가 미처 말을 꺼내지도 못한 채 눈치만 보고 있었어요. 그 모습에 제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특이한 줄은 알았는데 이 정도일 줄은 진짜 꿈에도 몰랐네요. 어쩜 이럴 수가 있어요? 뻔뻔해도 너무 뻔뻔하네요.
저도 도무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우리가 축의금을 조금 낸 것도 아니고 이걸 어떻게 해줘요? 진짜 양심이 없어도 너무 없네. 그냥 모른 척하거나 집들이 하지 말라고 하죠. 그래도 될지 모르겠네요. 우선 어머님 아버님께 말씀드리는 게 맞는 거겠죠? 제가 말 꺼냈다가 괜히 오해가 생길까 싶어서 아가씨한테 먼저 말한 거예요. 사실 저도 동서한테 감정이 좋지만 않거든요. 문자 봐서 알겠지만 인사 한마디도 없이 집들이 선물 목록이라고 다짜고짜 이렇게 보내왔는데 도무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평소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던 새언니 얼굴에 불쾌감이 가득해 보였습니다. 물론 저도 도를 넘는 올케 행동에 어마어마한 불쾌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어요. 그날 집에 가서 부모님께 모든 사실을 말했는데요. 이야기를 듣던 엄마가 눈을 커다랗게 뜬 채 제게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우리 보고 다 사달라고 했단 말인 거지? 그렇지. 난 살다 살다 올케 시집살이는 처음 본다니까. 세상이 아무리 좋아졌다고 해도 며느리가 시댁 가족들한테 어쩜 이럴 수가 있어? 참 신박하다 못해 대단하다는 생각까지 들더라고. 이걸 네 새언니한테 보냈단 말이야? 그렇다니까. 엄마도 알다시피 새언니가 언제 싫은 티 내는 거 봤어? 근데 오늘은 진짜 표정이 안 좋더라고. 사실 오빠랑 새언니가 축의금도 많이 했는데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축의금을 적게 했더라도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는 건 잘못된 거지. 그럼 우리 집들이 안 가는 거야? 라는 제 물음에 처음으로 엄마 표정이 굳어져 있었는데요. 얼마 뒤 우리는 예정대로 동생네 집 집들이를 갔습니다. 그런데 집에 도착하기 이십 분 전쯤 동생에게 전화가 걸려왔어요. 누나, 하다 보니까 우리 미진이 먹을 걸 준비 못해서 그런데 올 때 족발이랑 피자 그리고 치킨 좀 사다 줘. 뭐? 그러니까 족발이랑 피자 그리고 치킨을 사서 가지고 오란 말이야? 어, 미진이가 임산부잖아. 지금 그게 먹고 싶대. 그러니까 꼭 사와야 돼. 그리고 요즘 미진이가 엄청 많이씩 먹으니까 피자는 제일 큰 걸로 사오고. 라는 동생의 말에 어이가 없어 피식 웃고 말았는데요. 그쯤에서는 더 이상 놀랄 것도 없었으니까요. 그렇게 동생이 주문한 음식을 사러 가면서 문득 생각이 나서 엄마에게 물었습니다. 엄마, 근데 올케가 말한 선물 진짜로 엄마가 다 사서 보낸 거야? 그럼 어떡해. 사서 보내라니까 보냈지. 그냥 모른 척하지 뭐하러 그랬어. 진짜 싸가지가 너무 없는 것 같아. 아무리 올케가 손 아랫사람이라고 해도 그런 말은 하는 거 아니야. 누가 들으면 막장 집안이라고 손가락질할 거 아니야. 알았어. 잘못했어. 근데 해도 해도 너무하니까 그렇지. 근데 우리도 돈이 많이 들거나 그렇진 않았어. 그거 다 사려면 돈이 엄청 많이 들었을 텐데 그게 무슨 말이야. 그러게 우리 건 우리가 산다니까 왜 엄마가 산다고 그래.
네 동생 내 집 가보면 알 거야. 라며 엄마가 알 수 없는 말을 했는데요. 잠시 후 동생네 집에 도착해보니 엄마가 그런 말을 했던 이유를 알 수가 있었습니다. 우선 동생네 집에 가서 차려진 상을 보고 일 차로 놀랐는데요. 물론 집들이 음식을 기대조차 하지 않았지만 밀키트로 만들어 나온 닭볶음탕과 잡채가 전부였고 나머지는 제가 사가지고 간 음식들로 세팅을 한 게 다였어요. 하지만 임신을 한 상태라 우리 모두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한 채 들어가지도 않는 음식을 억지로 먹고 있었는데요. 올케가 불만스레 말을 꺼냈어요. 어머님, 아버님, 솔직히 저 정말 많이 서운했어요. 서운하다니? 뭐가 서운해? 아니, 그 집들이 선물 말이에요. 집들이 선물이 왜? 네가 말한 것들 내가 다 사서 보내줬잖니. 그거 배송비도 꽤 들었구만. 서운하긴 뭐가 서운해? 전 살다 살다 집들이 선물을 중고로 하는 건 처음 봤거든요. 올케가 뚱한 표정으로 불만스레 말했는데 우리도 무슨 일인가 싶어 놀란 채 엄마를 바라봤고 엄마가 대수롭지 않다는 듯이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그게 왜 서운하다는 거니? 사실은 친정 가족들이랑 친구들한테 시댁 가족들이 집들이 선물 사줄 거라고 자랑해놨거든요. 근데 중고로 선물 받아서 너무 창피해서 그렇죠. 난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구나. 생각해봐라. 우리가 여기 미리 와서 보니까 다 중고 제품으로 샀길래 난 네가 워낙 알뜰해서 이런 거 좋아하나 보다 그래서 그런 것뿐인데 기분이 나쁘다니. 대체 뭐가 기분이 나쁘다는 거니? 그럼 넌 몇 개 해오지도 않은 혼수를 다 중고 제품으로 했던데 그건 왜 그런 거니? 엄마가 올케에게 일침을 가하자 올케가 입을 실룩거리며 더 이상 대꾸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식사를 하는 둥 마는 둥 한 채 동생네 집을 나왔기에 우리끼리 한 식당으로 가서 식사를 하면서 제가 물었습니다. 엄마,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한 거야? 중고? 그러니까 진짜로 다 중고로 사줬단 말이야? 그거 얼마 안 했다고 했잖아. 요즘 중고마켓이 아주 잘 돼 있어서 아주 거저로 사다시피 했어. 아니, 어쩜 그런 신박한 생각을 할 수가 있어? 난 엄마가 그냥 당하고만 있을 줄 알았는데 우리 엄마한테 이런 면이 있었네. 집들이 선물 사달라고 하길래 우리가 먼저 가서 봤거든. 근데 그나마 네 올케가 몇 개 해오지도 않은 혼수들이 다 중고더라 그 말이야. 그거 보는데 어찌나 열불이 터지던지 우리도 똑같이 중고로 해줬지 뭐. 오늘 가서 보니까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던데 뭐가 불만이라는 건지 모르겠네. 라며 엄마가 아무렇지도 않게 고기를 굽는 모습에 웃음이 새어나와서 저도 모르게 큰 소리로 웃고 말았는데요. 동생네 집으로 보낸 제품들이 꽤 오래된 것 같아 보였으니까요. 그런데 그날 고기를 구워 먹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잠깐 편의점에 들렀는데 엄마가 편의점 앞에 있던 파라솔 의자와 테이블을 유심히 바라보는 게 아니겠어요? 그 모습에 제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엄마, 이건 왜 이렇게 쳐다봐? 이거 딱이지 않니?
대체 뭐가 딱이라는 거야? 원래는 네 올케가 그 식탁이랑 의자도 사서 보내라고 했거든. 그래서 내가 지금 그것도 고르고 있는 중인데 이거 보니까 딱이라는 생각이 드네. 이런 거 중고로 사면 얼마 비싸지도 않겠지? 뭐? 그러니까 이걸 식탁으로 쓰라고 보낸단 말이야? 얘는 이게 뭐가 어때서 그래? 이런 게 집에 있으면 왠지 바닷가에 피서 온 것 같고 그럴 거 아니야. 위에 파라솔까지는 필요 없고 이 플라스틱 테이블이랑 의자만 사서 보내면 될 것 같네. 딱이네 딱이야. 그렇지 여보? 엄마가 아빠를 빤히 바라봤지만 아빠는 이미 포기했다는 듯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습니다. 그 뒤 엄마는 중고 매장에서 파란색 편의점 테이블과 의자를 사서 동생네 집으로 보냈고 결국 올케가 새언니에게 전화를 해서 울고불고 난리를 쳤던 모양이었어요. 새언니가 제게 놀란 채 전화를 했거든요. 아가씨, 어머니께서 정말로 그 편의점용 테이블이랑 의자를 보낸 거예요? 언니가 그걸 어떻게 아세요? 조금 전에 동서가 전화해서 울고불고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근데 진짜 동서 말이 맞는 거예요? 네, 맞아요. 엄마가 사서 보냈어요. 근데 그것도 중고로 사서 보낸 걸로 알고 있어요. 어머, 어머님 진짜 화 많이 나셨나 보네요. 어머님 이러시는 거 진짜 처음 봤어요. 저도 엄마가 이러는 거 지금껏 처음 봤어요. 한마디로 올케가 엄마를 너무 만만히 봤던 것 같아요. 엄마가 아주 작정하고 올케를 약 올리고 있는 것 같거든요. 동서가 그 의자랑 테이블 저한테 사진 찍어 보내줬거든요. 근데 색깔도 시퍼런 게 진짜 너무 웃긴 거 있죠. 아까 회사에서 그거 보다가 혼자 빵 터졌잖아요. 혼자 얼마나 낄낄대고 웃었는지 몰라요. 저한테도 사진 하나만 보내주세요. 제 말에 새언니가 사진을 보내왔는데요. 정말로 주방 한켠에 편의점용 테이블 세트가 놓여있는 모습이 너무나 웃겨서 한동안 웃음이 멈추질 않았습니다. 그날 엄마에게 그 사진을 보여주자 엄마도 웃음을 참으며 말했어요. 세상에나 그냥 딱 봐도 네 올케랑 찰떡궁합이지 않니? 어쩜 이렇게 잘 어울릴 수가 있지? 라며 신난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나마 다행이었던 것은 그 뒤 동생과 올케는 더 이상 우리를 귀찮게 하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엄마를 만만하게 봤던 올케가 된통 당한 게 아닌가 싶었어요. 그렇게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요? 몇 달 뒤 엄마 생신이 다가왔고 식사를 어떻게 할까 상의를 했는데 엄마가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저번에 갔던 그 한우집 괜찮던데 거기서 식사하면 되겠네. 거기 한우가 연하고 맛있어서 어머님이 드시기 좋을 것 같아. 하긴 할머니도 그 집 한우 엄청 좋아하긴 하시더라고. 그럼 내가 예약할게. 라며 미리 예약을 해놨는데요. 엄마 생신을 며칠 앞두고 엄마가 넌지시 말을 꺼냈어요. 네 동생이랑 올케한테도 말은 해야 하지 않을까 싶은데.
그때 이후로 삐쳐서 연락 한 통 없는데 굳이 연락할 필요가 있을까? 그럼 연락 오면 말하고 안 그러면 굳이 말하지 마. 라고 엄마가 말하는 모습에 저도 굳이 연락을 하고 싶지 않았기에 그냥 모른 척하고 있었는데요. 생신 전날 새언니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아가씨, 동서가 자꾸 저한테만 전화를 해서 저도 난감한데요. 왜요? 이번에는 또 무슨 일인데요? 그게 서방님이 요맘때가 어머님 생신이신데 언제인지 물어보라고 했다고 연락을 해왔더라고요. 엄마 생신을 다 기억하고 웬일이래요? 근데 뭔가 또 좀 이상해서요. 또 이상한 소리를 한 거예요? 동서가 식당을 어디로 갈 건지부터 묻더라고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날 뭐 먹으러 갈 건지 묻길래 제가 한우 먹으러 간다고 하니까 반색을 하더니 삼겹살 먹으면 안 오려고 했는데 한우 먹는 거면 무조건 참석하겠다고 하더라고요. 혹시 우리가 회비 내는 것도 말한 거예요? 할머니도 오시고 친척 몇 분 더 오셔서 회비 걷는다고 말하지 그랬어요. 물론 말은 했는데 회비 낼 돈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가족인데 그냥 가서 밥만 먹고 오겠다고요. 하루 이틀도 아니고 이제는 놀랍지도 않네요. 그렇다고 오지 말라고 할 수도 없고 어쩔 수 없죠 뭐. 음식값은 제가 조금 더 보탤게요. 아니에요. 맨날 아가씨만 그러면 우리도 미안하잖아요. 그냥 똑같이 해요. 그래야 우리도 불편하지 않죠. 그렇게 엄마 생신날이 됐고 할머니와 친척들까지 모시고 한우집으로 갔는데요. 사실 그 한우집 고기 가격이 많이 비싼 편이었지만 그래도 품질은 좋은 편이었기에 만족하곤 했습니다. 특히나 고기를 즐겨 드시지 않는 할머니도 그 한우집 고기는 정말 잘 드셨거든요. 그러다 보니 항상 할머니가 드시는 부위는 최상급으로 주문해서 엄마가 직접 구워서 할머니 접시 위에 올려드리곤 했어요. 그 부위가 가격이 워낙 비싼 부위였기에 가족이 다 먹기에는 가격이 부담됐으니까요. 그 사실을 할머니도 잘 알고 계셨던지라 괜찮다고 엄마를 말리곤 했지만 엄마는 항상 할머니만 최상급 한우로 구워드리곤 했습니다. 그날도 식당에 가서 주문을 하면서 할머니가 드실 한우만 제일 비싼 부위로 주문을 했고 우리는 눈치껏 주문을 했는데요. 새언니가 올케에게 미리 귀뜸을 하는 듯 해보였습니다. 동서, 이 집 워낙 비싼 곳이라 우리는 적당한 걸로 시키거든. 그러니까 동서도 알아서 적당한 걸로 시켜. 알았지? 라는 당부까지 했으니까요. 하지만 역시나 올케는 개념이 없어도 너무나 없었습니다.
땡전 한 푼 보태지 않았음에도 최상급 한우로 주문을 했거든요. 그 모습에 새언니 표정이 말이 아니었지만 올케는 전혀 아랑곳하지 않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 주문한 한우가 나왔는데요. 올케가 한우를 불판에 올리려고 하던 순간 엄마가 자리에서 일어나 잽싸게 올케가 시킨 한우와 엄마가 들고 있던 한우를 바꾸며 말했습니다. 아유, 우리 둘째가 할머니 생각해서 이 좋은 부위를 시켰네. 이렇게 속이 깊다니까. 이건 할머니랑 우리가 잘 먹으마. 니들은 이도 튼튼하고 하니까 이거 먹어라. 내가 부위를 잘못 시켰지 뭐니. 아니, 그게 아니라. 괜찮아, 괜찮아. 굳이 말 안 해도 다 아니까 그냥 먹어. 어머님, 우리 둘째 며느리가 속이 어찌나 깊은지 우리가 며느리 복은 있나 봐요. 나도 며느리 복은 있다고 생각하고 살았는데 우리 집안은 대대로 며느리 복이 있나 보네. 이게 다 애미가 착하고 현명해서 그런 거 아니겠냐. 할머니께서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한 미소를 지으셨는데요. 부모님 또한 세상 행복한 표정으로 맛있게 식사를 하셨어요. 그런 와중에 올케 표정이 말이 아니었는데요. 울그락불그락해진 채 입이 대빨 나와 있었으니까요. 그 뒤에는 동생만 가끔 연락을 해올 뿐 올케는 우리 집에 발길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 모습에 엄마는 오히려 안도의 한숨을 내쉬고 있답니다. 어느 날은 동생이 조카가 태어났다고 엄마에게 전화를 해왔는데요. 엄마, 우리 딸 드디어 태어났어. 그래도 말은 해야 할 것 같아서. 그래? 축하한다. 근데 우리가 한번 가봐야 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엄마가 시치미를 떼고 묻자 동생이 기겁한 채 대답했습니다. 아니야, 안 와도 돼. 지금 집사람 안정을 취해야 한다고 하더라고. 그럼 출산 선물이라도 사서 보내야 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내가 보니 요즘 중고마켓에서 출산용품도 엄청 많던데 좀 사서 보낼까? 어? 중고마켓? 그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왜? 니들 중고 엄청 좋아하잖아. 주변에서 혼수도 중고로 해왔다고 하니까 참 알뜰하다고 다들 감탄하더라고. 엄마, 그냥 됐으니까 신경 쓰지 마. 그럼 이만 전화 끊을게. 라며 동생이 급히 전화를 끊었습니다. 통화 내용을 엿듣다가 제가 조용히 말을 꺼냈어요. 엄마, 그래도 첫 손주인데 잘 챙겨야 하는 거 아니야? 아직도 정신 차리려면 한참 멀었어. 지금 다시 잘해줬다가는 금방 돌변할 게 뻔하니까 정신 차리게 그냥 둬야 해. 안 그럼 손주 앞세워서 바로 예전처럼 행동할 게 뻔해.
그날 엄마의 대처에 다시 한번 놀랐는데요. 그 뒤 올케와 동생은 나름 조용히 사는 듯해 보였습니다. 물론 명절 때도 집에 찾아오지 않았지만 부모님은 오히려 편하다는 말만을 할 뿐이었으니까요. 며칠 전 새언니 임신 소식에 엄마가 세상을 다 가진 표정으로 백화점에서 선물을 잔뜩 사서 보냈습니다. 그 모습에 올케가 마음을 바르게 썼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마음에 이렇게 사연 보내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